드론단체 교육은 KDEC 한국드론교육센터에서.
한국드론교육센터 서대문 종합사회복지관 청소년 대상 드론 체험교육 실시. 드론과 함께한 특별한 교육의 시작. 지난 12월 5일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서울 서대문 종합사회복지관과 협력하여 가재울 청소년센터에서 지역 청소년 20여 명을 대상으로 드론 체험교육을 성공적으로 진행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드론 기술에 대한 청소년들의 관심을 높이고 미래 4차 산업혁명 시대의 기술을 직접 경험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드론 체험, 그 이상의 가치. 교육은 드론의 기본 원리와 구조를 배우고 직접 조종해보는 체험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청소년들은 드론의 하늘을 나는 원리를 이해하고 자신만의 드론을 조종하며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체험에 참여한 청소년들은 드론의 매력에 빠져들며 미래 기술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가지게 되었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앞으로의 계획, AI 드론 코딩과 조종 교육. 이번 체험 교육을 시작으로 한국드론교육센터는 향후 AI 드론 코딩 교육과 드론 조종 교육을 3주에 걸쳐 매주 목요일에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교육은 단순한 체험을 넘어 드론 코딩과 조종 기술을 익히며 청소년들이 미래 기술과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앞으로도 청소년들에게 드론을 통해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교육을 지속적으로 제공하며 미래 인재 양성에 기여할 것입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